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이제 게임을 여기를 켰어요. 네.
여기에 해요, 여기.
여기요?
스노우 파크.
스노우 아닙니다.
네? 아, 그러네요. 윈터 파크네요.
<laughs> 네. 자, 그럼 한번 해봅시다. 어? 나 그거 돌려야 되는데.
스핀?
나중에 돌려야겠다. 시작 중이니까. 도망가자. 가슴.
나 사자.
근데 이거 버튼이 잘 눌러줘야 되는데. 아, 좋았어요. 어딨어? 어우, 가까이 있네. 어이구. 어디 갔어? 아, 진짜. 얘가 왜 큰 애가 나한테 가까이 있어가지고 큰일 났네?
뭔가 잘하는데? 이 사람?
잘해?
벌써 한 사람 잡았어. 벌써 한 마리 잡았어. 이제 두 마리 잡았어.
어, 여기 있네?
사자 나야.
어.
벌써 세 마리나 잡혔어.
근데 걔네가 모여 있었기 때문에 그래.
그래? 내 옆에서 한 마리 죽었는데?
이게 뭐야? 아, 물고기?
응. 물고기도 한 방 맞았어.
<laughs> 아, 쟤 한방 컷 아니야?
아니야, 쟤 두 방 컷.
어.
물고기는 두 방 컷이야. 점프하지 마! 이 사람 잘해.
아, 나도 모르게 점프했어. 가까이 온다, 온다, 온다. 아, 멈춰있다.
아, 저거, 그거 쏘려고 아닌가?
어, 저기 집 부시고 있네. 진짜 그거 로켓 쏘네. 아. 어, 저기 타조.
안 돼, 우리 쪽에.
아, <laughs> 타조 때문에. <laughs> 아니, 아니, 타조. 어디 있는 거지? 왜 안 보이지? 어, 내 옆에 왔다.
우와, 나 살았어.
오, 여기 있다 갔어. 오휴, 어, 온다.
나 한 방 맞았어, 아까.
오, 오호. 어? 사자 거기 있었네?
응. 나 한 방 맞았어, 근데.
오! 오, 부신다.
한 방 맞았어.
아! 와, 나 이렇게 빨리 죽어? 와. 아,
사슴이랑 물고기랑 같아, 그게.
어. 어, 너무 심했다. 끝났네?
도발.
네.
오케이, 좋아. 이야.
다들 박물관을 하고 싶어 하네?
나 근데 박물관은 싫어.
싫어해?
놀이공원.
놀이공원을 내가 해주지.
카니발이라고 써있네. 그래도 이거 박물관 돼.
음.
박물관 됐다. 아, 맞다. 아, 어? 나만 빼고 진행되는데?
어떻게 됐어?
저기요, 저 여기 있는데요?
아, 아쉽습니다.
안 돼! 나 왜 안 들어가죠?
모르겠습니다.
아니!
제가 하겠습니다.
아니! 이건 너무하잖아.
이번에는 저 주키퍼가 좀 잘 못하는 것 같아. 지금 우리 다 위에 올라와 있는데 그냥 쳐다보면서 그냥 조준만 하는 것 같기도 하고. 멈춰있나? 약간 움직이는 것 같긴 한데. 어, 올라왔구나.
그냥 아빠 쪽으로 조준하고 있어.
그 보여? 아, 저기.
여기에.
저기 서서 하고 있네? 저기서. 저기.
그래.
쟤한테, 누구지? 쟤, 메추리? 메추리한테,
응.
어, 내려왔어.
지금 목이 이쪽으로 튀어나와 있어.
그래?
발도 지금 튀어나와 있어.
발도. 발을 맞추겠어? <laughs> 코끼리. <laughs> 나도 맞은 적 있네.
응, 방금 한 방 맞았어. 아, 근데 왜 나는 빼고 간 거야?
코끼리야, 코끼리야. 너가 대신 맞아줘. 아, 코끼리야. <laughs> 코끼리야, 네가 대신 맞아주라. 아,
아니, 근데 억울해. 나는 왜, 난 빼고 왜 가? 다들?
됐습니다. 승리.
난 그냥 투명해졌는데?
그래요? 당신 뭐, 혹시 뭐, 어떻게 된 거예요? 이번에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, 혹시? 응? 어떻게 된 거야?
나 키가 커졌어.
<laughs>
여기, 이거 나야.
네. 알았어요.
이거, 뛰어다니는 거, 이거.
알겠어요. 알겠어요. 근데 빨리 투표나 하세요, 투표.
아니, 뭔데?
투표도 안 돼?
아니, 했는데, 이거, 네, 되긴 됐어요.
됐어요? 됐어요? 다행이네요. 아니, 나 또 기린이야.
물고기다. 또 기린?
어, 또기야, 또기.
나 물고기인데?
어딨어? 뭐, 벌써 있어. 아이고, 저기 있다. 어딨어? 아, 저기 있다.
여기서 점프하는 물고기 나야.
아, 물고기. 누가 지금 도발한 것 같은데?
맞아, 이거는 사자 소리야.
그래.
사자가 도발하는 소리.
여기 다 같이 있는데 하면 어떡해. 얘인가?
이 사자 같은데?
어디 봐봐. 근데 뭐 아무 색깔 표시 없는데?
동물은 색깔 표시 못 보고, 주키퍼만.
아, 저기, 주키퍼가.
얘가 지금 도발하고 있는 것 같아.
응? 근데 저 사람 잠자나 봐.
아, 나갔어!
나갔어.
왜 내가 할 때만 이러는 거야?
몰라.
아니, 이건 좀 아닌데.
투표하러 가자.
리조트에서 한 번 더 하자.
이렇게?
아까 했던 거.
그래?
안 돼! 은행에서 한다.
응? 진짜네. 은행이네. 나 너구리야.
나 얼룩말이야.
어디 있는 거야?
어디선가 쏘는 소리가 들렸는데.
나만 쏘고 있어, 지금. 지금 나 쏘고 있어. 아니네?
아, 저쪽이네.
아, 미어캣이야?
아니, 너구리였는데.
근데 실제로는 미어캣이야.
그러게. 아니, 코끼리야, 일로 오지 마! 오우, 코끼리가 왜 이렇게 많아? 아, 쟤요?
코뿔소.
코뿔소인가? 저 캥거루는 그냥 맞기만 하네?
그러게.
어. 어우, 저 선글라스 끼고 모자 쓴 코끼리 <laughs> 엄청 크네?
오!
되게 크네? 근데 저 건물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?
아니, 못 올라가.
아, 저게 못 올라가?
막혀있어.
아.
아무리 점프를 잘해도 못 올라가. 지금 6마리 남았어. 저기 코끼리는
어제 왜 나한테 오지?
누구?
예.
난데?
아, <laughs> 너 왜 나한테 와? 너 때문에 들키겠어.
<laughs>
아니, 아니, 뭐야, 이 괴물. <laughs> 아니,
도발?
나도 도발이다, 그러면. 도발하고 도망가기?
나도 도발하고 도망가기?
도발. 네, 잘했습니다. 알았.